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문화상품권을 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오빠 나 해도 돼?
미니언 생성까지
노래 정신 사납다고?
오빠 나 해도 돼?
삼십 초 남았습니다.
불려! 불려! 진짜 우리.
오빠 나 해도 돼? 오빠 나 해도 돼?
야야야야 출발 좋다! 팔 퍼센트 주문력 상승 기제 불령에는 하염용 세 개 먹으면 이십사 퍼센트 주문력 상승. 천세스 안 된다고 하면 이백사십 개 플러스라는 거야. 승리하면 사백팔십 개가 된다는 마술이지. 제발. 나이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좆됐다. 용 칠라고 하다가 뒤 눌렸다. 씨발. 특패 안 받지?
마법이 날 부르고 있어.
레알 좆됐다. 이걸 리신 개공오고 투표 오면 내 뒤지겠는데? 전멸자랑 십오 졌네 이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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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션에 미쳤네 봉준아. 집중해라.
환웅,
아 특패 리신도 힘든데 이런 점멸 없으면. 일단 스택이 좀 좋아하자. 아씨 너무 모르지.
또 사냥감을 쫓는 거야?
스택까지 같이 맞추면 나이스. 미씨에스 먹으면서 트페 맞추면 지금 미니언 같이 쌓이, 스택 같이 쌓이죠? 요런 거 잘해줘야 돼, 베이가들. 핸디캡 주고 시작했다 이거. 핸디캡 주고 점멸 없이 시작했습니다 이거. 우리 가시는 점멸라 해도 돼? 아, 맞으면 안 돼. 이거 맞으면 안 돼. 못 먹는다 이거. 무슨 못 먹고 뒤에 거 스택.
파랑이 좋겠다.
나이스. 됐어! 두 번 해라고? <laughs> 안 돼. 게임 이기면 승, 승리시 곱하기 두 배란 말이야. 어? 집중하자. 이거 대포면이 꼭 먹어야 된다. 스택 두 개 쌓이가 대포 이게. 트페랑 같이? 아 나이스! 스택 삼 쌓였어. 나이스! 베이가는 스킬 좀 아웃도시. 어? 두 개 먹자. 두 개 쌓자. 두 개 중간에도 하면서 두 개. 나이스. 아, 점멸 없다 나 트페야. 어, 어, 아프다. 스택 레알 잘 쌓고 있어 지금. 이거, 이거 리신 조심해야 돼가지고 라인 당기자. 딩급바디가 빨리 터졌어 이게. 야수 부캐 만나가지고.
또 사냥감을 쫓는 거야?
와타부스 가자. 주변하지 말자. 스택 좀 쌓자. 아. 됐어. 아씨 저거 뒤 날리기 싫은데. 뒤에 두 개! 나이스! 추각 십삼 다 치고요 지금.
부르고 있어.
퍼스트 블러드.
눈을 떴다.
고통이 기다린다.
더블 밀고 추가 나이스. 칠이고 저 레벨 진짜 파타로라스 피타고라스의 정의. 문과 출신이다 보니까 수학 존나 잘하죠. 완벽한 각도. 이거 트페랑 베이가를 무난하게 씨에스 바꿔먹으면은 베이가 난리 납니다 진짜.
네 마음속에 공포가 보이는.
아씨, 못 잡다. 이거 못 잡냐? 어?
날 섬기게 될 것이다.
여기 따라붙어라. 아, Q만 남는데 이거. 용 드세요 용. 용 드세요 워잉님. 용 드세요 용 그냥. 용 고고.
네 영을 삼켜주마. 네 영을 날 섬기게 될 것이다.
아씨, 하기 진짜 나왔어. 집중한다. 챌린지 게임이다. 챌린지 게임 집중한다. 베이가 언제부터 암살자였냐고. 암살자라기보다는 누커지 누커. 아, 애니랑 누, 베이가 누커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기해.
리시킹 잘 다니네. 둘이 싸워주면서. 트페가 지금 텔레포트 아니니까 집 갔다 왔죠. 그냥 하나만 더 샀거든 가자. 나 욕심내지 마. 아이고 깝다. 양피지에다 신발 사올게. 미션 정리 좀 해달라. 미션 좀 복잡하다. 아, 미, 매니저분들 말씀 좀 해주세요. 미션.
마법이 날 부르고 있어.
포션 더 사가고. 이거 큰 미션이다. 진짜 무리하지 말고 진짜 오야. 무리하지 말고 텔레포트 쓰지 말자.
또 사냥감을 쫓는 거야?
아, 이게 대포, 아, 대포 먹어야 되는데 아깝네. 전멸 돌아오지? 어차피 전멸 의미 없었어.
날 섬기게 될 것이다.
주문이 천 넘긴다 진짜로. 주문이 천 넘긴다 이파. 하염 드리고 먹어라. 그렇지. 드리고 먹고 있어 지금. 나이스 오이. 오이 말 잘 듣네. 파트라슈 이게 나이스. 이스텝 다시.
악하단 말이야. 그만 웃어.
백 개 네 개 간다. 제발 뺏기면 안 된다 오이가. 봐줄게. 나이스! 주문력 막 늘었지. 오케이. Good. 자.
지금 이 순간에도 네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받고 있지.
나이스다. 이거 좀 갱을 안 오네, 리신이. 아주 나이스야. 아, 버리고 그냥. 오케이, 워이 개념이야. 블루 잘 주고.
향기가 나는
다음 용 뭔데? 다음 용! 아, 바람, 슈발. 아, 하얀 노래만 말했네. 어, 워이 개념 지렸다, 이거 개념. 오이 잘한다. 제이스 근데 씨에스 차이 많이 나네. 제이스 한번 풀어줘야 되겠는데, 이거 다.
삼켜주마.
라인 올리시. 아, 씨. 다 써야 돼. 뭔가 포션 맛 먹고. 주문력 오지게 올리고.
지름길이라고? 내 머리 가지고 놀리면 알아서 해.
빰빠밤. 노래가 계속 귀에 맴돈다고. 무슨 노래? 두 개 동시에, 두 개 동시에 쌓아주고, 두 개 동시에 쌓아주고. 핑거반 이겼어요. 야수 부캐 때문에. 아, 이거를 지금 또 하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텔레포트 제가 맞춘다. 아, 이거 더블유 들어가고 알 썼으면 잡았을 것 같은데. 맞지? 아쉽네. 리신 입고 잘하네. 리신 노플.
알바고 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리버풀 노플. 아이고, 알바고리 백 개 감사드립니다. 고마워요, 알바고 형님. 아, 진짜 감사드립니다. 알바고 지리고 저 레르구스 커버 진짜. 아, 리신 플래시가 있네, 왜. 대천사 주문력 백삼십이다. 꽃가루 대천사 몇인데, 주문력? 팔십이잖아, 이 새끼야. 무슨 주문력 백삼십이야. 대천사 가면 안 돼. 가지고. 주택 그 주문력 팔십이면 약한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그러면 백삼십이라고요?
벌벌 떨지.
진짜로?
적 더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좆되네, 진짜 이거. 어차피 수면 상관없으니. 대천사가 백삼십이었어? 업그레이드 되면 그럼 지금 올려야 되겠네? 진짜 백삼십이야? 그러면 지금 모렐로미콘 갈 게 아니라 연우를 올려가지고 대천사로 가야 되겠네, 이거. 어, 후반 왕기가 봐야 되겠네. 오케이. 야, 섹시 잘 쌓, 잘 쌓았다, 진짜로. 진짜 잘 쌓았다.
반갑.
이 한 방에 가나? 한 방에 안 가네, 좆됐네.
꿈의 향기가 나는구나.
아, 더블 맞아서 죽는 각이었는데, 아쉽다. 존나 오네. 백삼십이면 대켓보다 높나, 주문력이?
또 사냥감을 쫓는 거야?
대천사가 그렇게 높았나? 쿨감도 생각해야 된다. 모렐로미콘 가면서 아이오니아 가지고 쿨감 땡긴 다음에 연운 가자. 어차피 계속 Q 돌리면 되니까.
알바고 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 알바고리 백 개 진짜 감사드립니다, 형님. 와, 알바고리 새벽에 흐름 감사드립니다. 고마워요, 진짜. 아, 메이저 헬멧네, 잠시만요. 아, 진짜 감사드립니다, 형님. 게임풍이라고? 블루가 와드 해주면서 가야겠는데. 칼날 부리자.
아, 리신 너무 잘, 잘 오네.
학생
이도 확인 좀 해주세요. 아, 리신 너무 판다. 리신 새끼 잘하네. 리신 부캐인가? 이케 사보시 슈발 새끼야. 저 부캐인가? 존나 오네 진짜 아까부터. 잡았다 이거. 노플? 아, 생각보다 아깝다. 물인데 이거 다이버? 어, 사람 새끼가 사백오십오 개 팬가입.
사람새끼인가 님 별풍선 사백오십오 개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사람 새끼 아니죠. 제대로 할게요 형님. 와, 토크 팬가입 실합니까 이거? 무리하지 말라니까. 베인 나이스. 베인 금고. 베인 금고. 베인 금고. 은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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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르게? 구르게? 일 같은데, 일 같은데, 베인, 은신, 은신! 나이스. 야, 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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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지마. 아, 베포트를 감사드립니다. 사백오십오 개 토큰 팬가입. 우리 십구만 팔천오백오십오 번째를 또 토큰 팬가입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연운을 빨리 가야 되겠는데, 이거. 아. 베포트 배 아프다고요? 배 아파하지 마시고 같이 좀 기뻐해주세요. 좋은 일인데, 전부 다 팬들이라. 좋고. 이거 뒤에 거 한 방에 가지, 이제. 빨리 가고. 기다렸다가 또 나한테 오나? 미치겠네, 진짜.
마음
큐마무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제는 이긴다. 슈발 새끼야. 리신발로 이겨놓고 계속 내한테 오네요. 이 슈발람이. 니가 잘하는 줄 아나? 리신 굉장히 잘하는 거죠? 이런 수바 새끼. 베이가 완벽 콤보.
기다린다.
스택 존나 잘 잡고 이백이다. 이백 퍼센트 주문이야. 뒤에 거 먹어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베인 좋네. 베인 좋네. 베인 느낌 있고. 동시에 삼 스택 대포랑 동시에 먹으면 삼 스택 게이드. 블루 좀 하긴. 한 번 더 먹고 갈게. 스펙 곧 빠졌으니까. 진짜 너 제이슨들 은근히 잘하네. 씨에스 이십 케 차이면은. 어, 괜찮네요.
붉은 장미.
메자이 간다고? 메자이도 가야 되고 대천사도 가야 되고 갈 게 존나 많은데, 근데 메자이는 좀 위험한 게 리스크가 있어. 주문력 싸움이야. 메자이가 총 스택 몇입니까 이거? 메자이 스택 풀로 싸우면 몇인데? 백 몇십 아니냐? 메자이가 할 바에 차라리 연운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메자이는 줄어들잖아. 이십에다가 기본적으로 어 주문력 올릴 거면 메자이 별로다 이거.
또 사냥감을 쫓는 거야?
팔십에다가 이십이면 이거 백, 백 얼마 아니야? 야, 귀엽다고 제프? 이십오 곱하기 팔이면은 백사십인가 백사십? 아, 오리슨 별풍 오십 맞는 각이라고?
죽음의
아, 너무 좋고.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어디 돌아오니까 스택 쏴주고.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벤시부터 가네. 스페 잘하네 이 새끼. 베이가한테 칠거야 이거. 벤시부터 가네. 이십오 곱하기 팔이면은 이백이라고? 이백이야 이백? 이백이면 가야 될 것 같은데? 연웅 치우가 안 된다고? 이백 아닌 것 같은데 이백, 이백까지 된다고? 신화 이거 이 대일? 신화 이 대일 나이스 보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보이 굿 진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스택 회사차. 됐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개꿀스택 개꿀스택. 아, 나 이 슈발 리신 새끼 짜증나게 하네. 이백 맞다고? 이백이면 가야지. 이백이면 <laughs> 연운 너무 늦겠는데 그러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연운부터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연운부터 가고 연운에 간 다음에 매자에 가자 그러면. 아, 그러면 템들이 너무 씨발 완기템인데. 이거 지금 오십 분 게임 될라나? 오십 분 게임 내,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닌데. 이거 지금 너무 완기인데. 이거 대천사 가고 메자이 가고 너무 지금 미션에 너무 집중하는데.
고통이 기다린다.
인장 먼저 가라고 잠시만. 반지 나온다고? 아, 반지부터 안 올리니까 메자이부터 가려고.
또 사냥감을 쫓는 거야?
어, 터진다 터진다 터진다.
제압되었습니다.
존나 빼놓지. 벤시 빼놓지. 벤시죠 뭐.
죽음의 향기가 나는
벤시 빼놓으면 들어갈 수 있는데 벤시를 안 빼냐 왜? 졸려 뭐냐 이거? 존나 세지. 십 대씩 게임 시원하네. 게임 오래 갈 것 같긴 한데 베인 뭔데 이거? 이걸 앞구르기 한다고 베인? 베인 돌았네. 좀 심한데 베인 던지는 느낌. 베인 패치되고 나서 영웅 노래 하시길 너무 많아. 벤시 뺐고 이걸 앞구르기 아니야? 심하네.
연운이 있으니까 확실히 마나 무한이긴 하네. 모렐로비콘 물이 연운이니까는 진짜 베이가 완기각이네. 우리 새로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시방기네, 시방기. 이십 갖고. 스텝만 다 백오십육이면 십육 퍼센트 백오십육 존나 잘 쌓은 거거든. 이거 먹고. 주고. 뭐 잠 온다 그러시나? 안 돼. 스텝 미션 걸어놓은 거?
기다린다.
스텝 잘 잡고 있는데. 잠 오면 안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무슨 문화노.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워이 잘하네. 마음에 드네, 워이. 계속 쌓는다. 화이팅해. 미안해. 오늘 너무 바빴어. 아, 그래?
향기가 나는구나.
그래. 그럼 자러 가. 어쩔 수 없지. 아니, 아니, 다른 분도 미션 걸어주셨어요. 괜찮아. 피곤하면 자야지. 무슨 어차피 열어볼 건데, 왜. 이거 미션 가는 님이 이거 에이피당 미, 아, 미션 걸어주셔가지고 어차피 크게 안 돼서.
날 섬기게 될 것이다.
이거 블루 먹고 bottom 시 존나 아깝네. bottom 시스 먹으러 가지. 전령이 지금 어디 돌아다니냐? 버그냐 이거 전령? 아까부터 어디서 전령 여기까지 오냐?
이라고?
오빠 나도 졸린다고?
내 머리 가지고 놀리면 알아서 해.
아, 다시 보기에 싸준다고? 아, 좋지. 로스이 믿을 수 있지. 홍판도 썼어요. 꺼져 이 새끼야. 오케이, 간다 간다. 블루 먹고 텔레포트 돌아오고 대처서 가면서 메자이 가자. 메자이를 갈까 그냥? 메자이 가면 존나 돌려야 되는데 지금. 전부 오빠 오빠 거리네.
날 섬기게 될 것이다.
도대체 하면서. 아, 진 아깝네. 진, 진 나왔으면 바로 자르는 건데. 아, 진 와드 아니어서 바로 자르는 건데 아쉽다.
날 부르고 있어.
야, 아깝네. 진 원콤인데.
하나
빠졌으니까.
됐고. 뭐 있냐? 아씨, 또 오네. 도와주라, 도와주라. 아, 이 슈발 새끼들 존나 오네. 왜 우리 편 안 와? 어?
당했습니다.
좋고, 대천사, 대천사 가기 전에, 일단 어차피 연운에도 스택 쌓이니까, 메자이를 올린, 아우, 두 개는 두 번 살 필요 없지. 가을은 독서의 계절이니까 메자이를 올린 다음에 씨방계 해가지고, 메자이 템트리에 대천사 가주면서, 데캡을 올리자. 이 데캡 너무 늦게 뜨겠는데, 이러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십구 분, 십삼 대 십사, 치열하고. 우리 새로 지금 어표시 한번 눌러주시고요. 야야, 오빠들이 <laughs> 마지막 이 새끼야. 뭘 안에다 해줘, 이 새끼야. 또라이 새끼들. 루덴 메아리가 주문력 높죠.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루덴 메아리 백이고 존냐가 지금 칠십인가? 루덴 메아리 백, 메자이 다 싸우면 이백, 데캡이 백이십. 오른 있었으면 개이득인데. 이 탁가가지고 스택 사자.
죽음의 향기가 나는구나.
오십 분 템들이, 오십 분 템들이고, 왕티가. 어, 레알 오십 분 템들이. 어?
네 영혼은 날 섬기게 될 것이다.
맛있어 보인다고? 베이가? 베이가 귀엽지, 챔프. 아, 존나 세네. 한 방에 없으니까, 강민이. 아, 용식은 뭐냐? 하얀드래곤 나이스, 진짜? 하얀드래곤 두 개 나이스? 뭔데 돼 있어. 돌, 돌았냐? 이 새끼들 베이가 앞에 왜 이렇게 깐죽대냐? 아까부터. 아, 미친 새끼 깜짝 짜증나게 하네. 야, 니가 맞아야지, 진짜오야. 아, 사건의 집에서 나오면 다 잡는 각인데 이걸 투표 잡으러 가냐, 짜오야. 아, 뭐라고 하지 말자. 어, 짜오, 니가 맞아줬어야지. 이거는 좀 판단이 너무 아쉽네. 음파 맞아줬으면 사건의 집에서 투표 잡는 건데, 전멸 있고. 개깝이네. 눈물 날라 그러네, 지금. 아쉬워서. 대천사 올려주고, 돌아 팔고. 새로 추천 즐겨찾기 한번 부탁드릴게요, 형님들. 아.
또
독소 회복 중이라고? 아, 이게 좀 밀리는데, 한타. 조합이 제이스라서 이렇게 잘리면 안 되는데.
아군이
리신이 잘하네. 리신 오이기 잘하네. 내가 너무 후반 템틀이어가지고 지금 데캠 안 나와, 딜이 좀 안 나오네. 공 없으면. 근데 존나 잘 쌓았는데, 이십 분에 이백이면. 어차피 라인전이 빨라가지고 괜찮거든요, 이거.
아! 가만히 있는 걸 못 무냐, 이거 왜. 큰일 뻔했네, 이거. 내가 씨발, 해포탈, 대포탈, 해포탈, 해포탈, 해포탈.
아군이 당했습니다.
참나 새끼 죽어라. 제이스 triple kill. 이게 베이가죠. 스탯 짜싸 베이가는 애인, 애니 안 부럽죠. 메자이 구자! Very good! 가루 턱서의 캐저, 캐다! 이게 베이가지, 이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래서 롤가 롤가 다르구나. 아, 폰 많이 돌아왔어, 진짜 소원아. 확실히 하면서 느껴진다. 이십이 분 레벨 십오 레벨, 주문력 지금 칠백십육. 지금 데캡 없이 칠백십육입니다. 데, 데캡 없이 칠백십육. 개꿀이다, 개꿀, 진짜. 데캡 없이 칠백십육. 데캡 가면 바로 천이다, 진짜. 스탯단 별풍 한 개에다가 지금 승리하시면, 승리하면서 곱하기 이다, 곱하기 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영양 꽃 빨고 막 까먹지 말고, 매장 이십오 대 샀고. 물로 없어? 왜 없어, 물로. 아씨, 아직 안 나왔네. 데캡 바로 가지, 데캡.
아군이 당했습니다.
쏠불나게, 쏠불나게. 존나 세다. 아, 진짜 어디서 무리하네. 짜오가 영케이 잘해서 실합니까, 이거 짜오 리메이크? 어? 짜오 이거 사람 아닌데? 아까부터 너무 던지는데.
네 마음속에 공포가 보인다.
자, 보자 보자. 이렇게. 어우, 제이스 너무 아프다. 좀 기다리지. 잡을 기다리. 좀 기다리지.
사람을 쫓는 거야?
하, 나이스. 아, 불량 두 개 먹었어. 불량 두 개. 불량 두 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아, 이거 오이기를 진짜 왜 이렇게 무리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무리할 게임이 아닌데. 베인도 무리하고, 이거 좀, 애들 레스택 싸우라고 무리하는 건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일부러 오래 하려고. 와, 베인 세다! 베인 리메이크 제대로 돼서, come on. 완마! Come on! 베이가 시방기각에다가 좋구요. 딜 중에 제일 세지, 베이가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메인 딜 중에, 딜러 중에 제일 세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베인 잘한다. 잘 고른다, 베인. 베인 때문에 썰은 치는 일 없어, 없었으면 좋겠다. 좋고. 진짜 너무 무리하네, 이 새끼. 베인 리메이크 돼있지. 아, 리메이크 된 게 패치된 거지, 패치된 거. 앞에 미니언 한 방에 날라갈 것 같은데, 지금?
얼벌떨.
안 날라가네. 데캡 일십으로 먹, 데캡 일십 원. 터치밤에 하면서 데캡 일십 원 삼천팔백 원. 메자이 십이 존재 못 가기 때문에 무리하지 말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늑대 파밍 해주면서 깔끔하고 삼, 이, 일 기다리면 이 큰 정글러들이 두 개씩 주거든, 스택. 가만히 놔두면서 부활시켜주고 스턴 큐마부고 삼백 뭐 먹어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시스 개잘 먹는다고 지금 이십사 분 이백칠십팔 개. 이게 바로 스택 미션 걸리면 자나깨 말도 되는 거죠. 애니비아급, 애니비아급 프로게 전성기 시절 지에스 이십사 분 이백팔십만 개 공장장이다, 공장장. 데캡 삼천팔백 원인가? 오케이. 내가 내가 한다.
데케부터 바로 올라갈게. 존나 가고 싶긴 한데 루덴메아리가 또 주문이 높으니까 루덴메아리도 가야 된다. 이, 일, 그 동시에 앞에 거 바로 더블 눌리고 고 날리고. 이거 연운 가는 것도 좋네. 생각보다 존나 좋네. 연운 가는 것도 괜찮네. 다 먹어주고 씨에스. 데케 간다. 여기서 서렌 나오면 안되기 때문에 데케 침착하게 올립니다. 하얀 한 개 다 안 나오네. 신발 팔고 진짜 주문력 올리면 지 벌써 천이백십? 야, 이십오 분에 천이백십? 이거 마, 마테이 갔는데? 루덴메아리 가면 주문력 백 오르고 메자이 또 더 싸우면 천오백. 이거 지금 영역까지 보고 이천 가겠는데 이천? 레알? 미션 가는 미션 이거 승리하면 곱하기 이거든 지금 이거? 에이피당 곱하기 이다 이거 미션. 레알 레전드급 미션. 이거 지금 별풍 사천 개 가겠는데 이거? 아, 잘하고 있다 봉준아. 폼 많이 돌아왔어. 여기서 연급 빠르야. 연급 안 좋아. 연급 안 좋아요. 연급은 진짜 시대 안수가 아니야. 연급은 쓰레기. 지금 가게 쓰레기. 미션 가능님 미션에다 로순이는 이거 스탯 미션.
사냥감을 쫓는 거야?
신발 지금 팔면 안 되지. 지금은 쿨감 가야지. 아직 스택 쌓아야 돼가지고. 아직은 쿨감 필요한 시기다.
전장의 지배자.
베인, 베인 잘해가지고 게임 터지겠는데 이거? 베이가 주문력 써야 세면 올라가면은 타워도 존나 빨리 터뜨려. 평타 봐 평타. 맞지? 개세요 베이가. 평타 다섯 방. 빨라. 주문력 비례해가지고 평타 올라가가지고 베이가. 개사기죠. 베이가 하세요 베이가. 빠진다. 어째 깨라 너희들. 나 골렘 쌓았겠을 때. 서렌 안 나오는 게 신기하네 이 새끼들.
머리 가지고 놀리면 알아서 해.
개세죠 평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마이보다 더 빠른 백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로순이 일어났다니까 자, 있냐고 합류됐다고? 적당히 하자고? 레벨 실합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십칠 레벨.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게임 터지면 안 된다 얘들아. 게임 터지면 안 돼. 매장에 더 쌓아야 된다 이거. 어, 게임 터지면 안 돼.
전장의 화신.
베인도 잘하. 오늘 팀운까지 좋네. 팀운까지. 뭐야! 안 돼 잘해라! 아 짜증나네 진짜 이거. 천오백인가 에이피? 에이피 천, 천오백이었지? 천사백몇십이었지?